몰라. 몰라.
응?
<laughs>
응? 응?
뭐야, 할아버지 왜 그래? 그지?
자, 있다.
어, 어디 가서? 어디 있다. 있다. 펭귄. 여우, 여우 주세요. 여우.
뽀로로.
뽀로로. 뽀로로.
응? 응?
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뚱뚱뚱.
<laughs> 니 왜 이래?
뭐가 한 번씩 안 맞나 봐 이게.
<laughs>
어.
아, 유키, 뭐가 안 맞으면 그렇구나. 소, 엄마, 엄마, 소, 소도 그러네. 집중해서 보고 있다.
어.
입이 이렇게 하면 집중된 거야. 오, 이렇게 오므려. 왜 자꾸 그래? 왜? 아이, 참말로. 우리 이수 열심히 보는데. 짝, 짝. 어?
끝났어.
아, 하려고 그런다.